아니, 이번 달 관리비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온수 때문인가? 집에서 목욕을 많이 하긴 하는데 좀 심한데 이거? 이번 달 21만 5,690원 관리비 24평인데 제 구독자분들 중에 저처럼 미혼 1인 가구가 상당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쓰시나요? 제 생활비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40대 미혼 1인 가구의 한 달 생활비 과연 얼마나 쓸까? 안녕하세요, 레이디윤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 지난달이죠. 1월 달에 생활비로 얼마를 썼는지 한번 확인하고 있었어요. 사실 저는 가계부를 따로 쓰진 않고요. 월급이 들어오면 저축액을 미리 저축하고 나머지 금액으로는 이제 융통성 있게 생활비라던가 제 용돈 그리고 기타 비용으로 카드 한 장으로 쓰는 편인데, 이제 새해도 좀 밝았고 이제 제가 올해 진짜 딱 40이 됐어요. 떡국도 먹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돈 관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 그리고 노후 대비도 이제 서서히 시작을 해야 되는 나이잖아요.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직장 다니면서 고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돈 벌 수 있을 때 돈을 좀 더 바짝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난달 제가 쓴 생활비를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좀 더 계획적으로 지출을 하고 본격적으로 저도 이제 가계부를 운용해볼까 해서. 저는 올해 40이 된 직장인입니다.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싱글인 상태고요. 현재 중소기업에서 과장으로 근무 중입니다. 경기도에서 살고 있고 차는 준중형 한 대 보유 중이고, 작년에 운 좋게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길고 서글펐던 원룸 생활을 청산하고 현재 아파트에서 자가로 거주 중입니다. 돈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어떻게 쓰느냐도 참 중요하죠. 여러분들은 한 달 생활비로 얼마를 쓰시나요? 그리고 40대 미혼 여성의 1인 가구 한 달 생활비 과연 얼마나 들까요? 먼저 현금 고정비예요. 대출 이자 20만원, 보험료 11만원, 기타 5만원, 이렇게 36만원이 들어가고, 다음으로 카드 고정비는 유류비 8만원, 통신비 2만원, 관리비 21만원, 합계가 33만원이네요. 마지막으로 생활비는 식비 30만원, 용돈 28만원, 쇼핑에 39만원을 썼는데 쇼핑 목록에는 운동복, 렌즈, 화장품이 있네요. 평소 때보다는 쇼핑 비용에 많은 돈을 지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활비 합계는 총 97만원.
이렇게 해서 지난 한 달 제가 사용했던 1월 지출 금액은 총 166만 원이네요. 우리나라 1인 가구의 한 달 평균 지출 금액이 약 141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금액은 순수 지출 금액이고 저축이나 투자 금액은 제외된 것이고요. 레이디윤의 1월 지출 금액은 약 166만 원입니다. 지난달 저의 한 달 생활비가 우리나라 1인 가구 평균 한 달 생활비보다 약간 높게 나왔네요. 반성해야겠는데요. 사실 저는 혼자 하다 보니 먹고 싶은 거라던가 사고 싶은 거 있으면 큰 고민 없이, 물론 고가의 것들이 아니라면 큰 고민 없이 그냥 지르는 편이긴 한데요. 이제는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여러분, 2021년에는 아끼고 절약해서 모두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through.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Only 'cause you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caught in what's before our eyes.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